외근 다녀왔습니다.
외근 다녀왔습니다.
아니, 두 분 표정이 왜 그러세요? 오늘 바이어들한테 발라바 제품 홍보 엄청 하고 오겠다면서 신나서 나가시더니?
네, 그래서 요즘 외국인들이 바글바글하다고 하는 북촌 한옥마을이랑 경복궁을 열심히 돌아다녀 보았는데 아무 수확이 없네요.
지나가는 외국인마다 카탈로그도 보여드리고 화장품 샘플도 나눠드렸는데 아무도 제품 수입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네? 해외 바이어를 만나겠다더니 외국인 관광객들만 만나고 오신 건가요?
죄송합니다, 과장님. 저희는 무조건 외국인을 많이 만나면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저희 생각이 짧았네요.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 제품 홍보는 많이 되었겠네요. 그러지 말고 이거 한번 봐보세요. 하메바 위원님께서 해외 바이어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이메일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코트라 하메바 수출 전문위원입니다. 이번에 코트라에서 해외 바이어 사백 개사를 초대하는 대규모 수출 상담회를 개최한다고 해서 알려드립니다. 바이어들과 비즈니스 상담을 해보실 수 있는 기회이니 꼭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나, 그러고 보니 저번에 폴란드 바이어 조아나님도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붐업코리아 때문에 한국에 온다고 했었는데 잘 되었네요. 지금 바로 신청하겠습니다.
이야, 정말 큰 행사구만.
네, 전 세계 바이어 사백여 개사와 국내 기업 천팔백 개사가 양일간 사천오백여 건의 비즈니스 상담을 하는 대규모 행사라고 하네요.
수출 상담회 외에도 챗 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의 글로벌 트렌드에 대한 세미나라던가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많아 보여요.
대표님, 이게 오늘 바이어 상담 스케줄입니다. 오전에 두 건, 오후에 세 건, 이렇게 총 다섯 건이 잡혔네요.
영어 통역은 물론이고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심지어는 몽골어까지도 지원해준다고 해서 저희는 수출 상담에만 집중할 수 있겠어요.
새롬 씨, 저번에 하메바 위원님께서 수출 상담 때 꼭 가져오라고 한 게 있었는데 준비되었나요?
네, 대표님. 위원님께서 바이어가 직접 제품을 테스트해보는 것이 좋다고 해서 제품도 라인업별로 다 챙겨왔고요. 영문 카탈로그도 넉넉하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위원님과 상의해서 수출 가격과 엠오큐도 미리 어느 정도 정해두었습니다.
저도 위원님이 주신 바이어 예상 질문과 답변 요령 보면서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계셨군요. 곧 첫 번째 수출 상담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Nice to meet you. I'm Hameba from Kotra. And this is Bogo Jang, the C E O of Balaba Cosmetics.
Hel, hello?
It is a great pleasure to finally see you.
바이어분께서 직접 만나서 반가우시답니다.
수출 상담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군요.
오늘 처음이었는데도 정말 잘하셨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상담한 바이어들에게 감사 이메일과 함께 카탈로그를 한 번 더 남겨놓으세요. 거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회사 정보를 바이어에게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바이어가 가격표 등 추가 자료를 요청한 경우에도 follow-up을 제때 꼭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위원님.
조아나님이 성분표라던가 이것저것 자료도 많이 요청하고 느낌이 좋은데요. 코트라 통해서 상담일지도 받아보고 좀 더 분석해봐야겠어요.
오늘 만난 바이어들은 일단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보시지요. 그리고 바이어를 많이 만나면 만날수록 수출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 코트라 무역투자 이십사에서 화장품이나 유럽에 관련된 사업을 몇 개 더 신청해 보시지요.
오늘처럼 알찬 사업이라면 당연히 신청해야죠.
그리고 다음번에는 해외 전시회를 중심으로 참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회는 짧은 시간 동안 한 장소에서 기업 제품 샘플을 가지고 오프라인 면대면 네트워킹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동시에 동종산업계의 글로벌 트렌드도 볼 수 있으면서 국내외 기업, 주최기관 등 다양한 시장 참여자들과의 네트워킹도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마케팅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와, 그렇군요.
글로벌 전시 포털에 접속하시면 코트라 해외무역관이 엄선한 연간 이천여 건이 넘는 해외 전시회 정보와 국가별 참가 요령, 전시회 현장 르포, 참관기 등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답니다.
발라바도 드디어 해외 전시회에 첫 데뷔를 하게 되겠네요. 잘 준비해서 해외 바이어들의 눈길을 사로잡아 보겠습니다.